네, 안녕하세요. Jongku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윤석열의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통령이죠. 일단은 이런 사주를 다룰 때 크게 신경 써야 될 부분을 제가 하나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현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보통 대통령 사주를 논할 때 무조건 좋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고요, 무조건 나쁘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의 대체로 이 두 가지 분류로 분류가 돼요. 하지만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명리적 관점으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사주 하고 난 뒤에 이재명 대통령 후보 사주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두 사주를 비교하는 부분까지 진행하면은 가장 베스트하지 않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한국의 이런 운의 흐름, 이런 부분도 참작해 볼 필요가 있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사주의 주인이라고 표현할게요. 왜냐면 이런 부분도 물론 다른 분들이 너무 격하게 다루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냥 제가 불편해서 사실은 이 사주의 주인에 대해서 해석해달라는 요청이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안 했죠. 왜 안 했냐면은 논란의 소지가 될 부분을 굳이 만들 필요가 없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이미 조금은 내용들이 많아요. 그것도 더 자극적인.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안정적이겠다, 크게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다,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의 주인 같은 경우에는요, 특징은 진금수상관격이에요. 그리고 무관성이고 무재성이에요. 물론 우리가 착각하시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연월 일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랬을 때 무재관인데 대통령이 됐다고? 그러면은 시간에 재관이 들어가겠네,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제가 특히 궁합 설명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던 부분인데, 궁합에 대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궁합이 좋다, 결혼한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궁합이 좋으면은 끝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결혼은 선택의 여하입니다. 다시 말해서 궁합이 안 좋아도 결혼은 해요. 그렇지만 이혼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이 결혼이라는 것은 선택이고 결과는 뒤에 나온다는 거죠. 운명은 이렇게 해석하는 거다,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요. 이 부분 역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사주의 주인과 동일한 유명인들은 리아, 이승엽, 혜림, 홍진영, 예나, 올리비에, 지진희, 한승연, 박수홍, 이정재, 송경아, 이봉원, 이영지, 민효린, 성유리, 장예원 이런 분들과 같은 일주입니다. 그리고 동물 및 형상은요, 하얀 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성격과 직업에 대해서 보면요, 경진은요 주역과 같이 점술 분야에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도 있어요. 발휘한다는 말은 그런 것에 대해서 호의적이다, 그리고 좋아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정확하게 수치적인 부분에서 정리하고 설명하는 범위를 결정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남을 배려하며 신비현상에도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유리한 직업은 종교, 의료, 자선, 정치, 언론 이런 쪽에 유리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경진일주에 대한 설명을 했을 때 이런 부분을 제가 설명해 드렸죠. 아마 이분이 대통령 되기 전부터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뭐 더하는 거나 빼는 건 없죠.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이런 신비현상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이런 부분까지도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상당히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격국 보도록 하겠습니다. 격국은 진 금수상관격이에요. 금수상관격을 제가 레슨할 때 상당히 격하게 설명을 하죠. 상관격은 상당히 좋으면서도 논란의 여지가 많은 격이에요. 다시 말해서 수기가 왕성함으로 총명하나 우월감이 강하고 타인을 멸시하는 경향이 강하다. 실전보다는 말이 앞서고 이론적이며 매사에 부정적, 비판적인 경향이 강하고 상하를 불문하여 직언을 하는 스타일이며 반항적이며 오만함이 천상, 천하, 유아 독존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주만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조금은 신비현상에 관심도 많고 타인을 배려하는 부분도 많고 이렇잖아요. 그런데 격을 봤을 때는 특히나 금수잖아요. 이 금수 진상관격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자신이 총명은 해요. 이 사람 자체가 머리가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우월하고 타인을 멸시하고 조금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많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직언도 하고요. 자기보다 아래 사람이면은 무시하고 오만하며 상사였으면은 반대로 반항적인 태도를 취한다. 그랬을 때 두 가지가 정반대죠. 그랬을 때 어디에 영향이 더 포커스가 잡히냐 이렇게 봤을 때는 월이 더 우선이다. 다시 말해서 월을 보고 이 사람의 성격을 보면은 잘 맞고요. 반대로 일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해당되겠지만 배우자도 포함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의 배우자라든지 그런 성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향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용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신강일주예요. 하지만 신약사주죠. 그죠? 경이 자월에 출생했기 때문에 상관격인데 특히나 진상관격에다가 금수 상관격이죠. 그랬을 때 금수 같은 경우에는요, 조후로 보는 포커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억부로 봤을 때도 겹치는 부분이 좀 있죠. 조후로 봤을 때는 금수가 강하니 목화 토의 포커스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억부로 봤을 때는 목화의 포커스가 있겠죠. 물론 무재관이기 때문에 더욱 목화가 필요한 부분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격국조차 화를 필요로 하니 시간에 없어도 화가 용신이 될 가능성이 절대적으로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예를 들어서 시간에 목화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목화가 필요한 부분은 변하지 않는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불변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수비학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학 같은 경우도 제 유튜브에 이미 올라가 있어요. 일단은 이 경우에는요, 기본수 4에 해당됩니다. 특징은요, 안정입니다. 합의될 경우에 부족함이 없다. 안정과 여유를 가진다. 그리고 반대로 충이 되면은 안정이 깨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과 성향이 강하고요. 생이 되면요, 안정, 여유, 어려운 것들이 잘 풀린다. 반대로 극이 되면요, 갈등. 여기서 말하는 갈등은 여자, 가정, 직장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생극 같은 경우에는요, 유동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좋은 시기에는요, 안정이고요. 안 좋은 시기에는 갈등의 여지가 많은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성향은요, 이익이 없으면 움직이질 않아요. 좀 이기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수비학으로 봤을 때 올해 계묘년부터 내년 갑진년까지 고통이 동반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주위 사람과 갈등이 발생해요. 그리고 부부간의 불화, 심리적인 갈등, 그리고 불안정, 이런 부분들이 작용하고요. 의욕 상실, 그리고 본인이 변화를 희망해요. 그리고 반대로 떠나고 싶어하는 부분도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재 하는 일을 포기하려고 하려는 마음조차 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현재 운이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하는 일들이 계속 막히고 방해를 받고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윤석열 사주에 대해서 해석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이재명 사주에 대해서 해석을 하면서 이 두 사주를 같이 놓고 비교도 조금 하고요. 조금은 대한민국의 운에 대한 부분은 유튜브에 제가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그렇지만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조금은 참작해 볼 필요가 있겠죠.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